네, 안녕하세요. 지수캠핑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이제 45인승 버스 기반으로 이동식 업무 차량으로 지금 제작된 차량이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좀 차량의 목적이 캠핑이나 이제 뭐 그런 레저 쪽이 아니라 이제 부산시청에서 운영하는 이제 청소년들을 이제 선도하는 그런 차량을 이제 목적으로 제작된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가 전체적인 거 한번 보여드릴 거고, 저희가 이런 차도 만들고 있다는 것 좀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촬영을 했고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 뭐 여성가족부, 뭐 부산광역시, 부산광역시 이동 청소년 쉼터 차량 이렇게 저희가 CNC로 이제 앞에 문패를 저희가 만들어 드렸고요. 지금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앞쪽은 이제 커튼을 쳐서 이제 학생들이 앉아서 상담할 수 있는 그런 책상과 의자 방식으로 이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 외에 지금 그 외에 또 냉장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이제 정수기 이런 시설들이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제 모든 전기들이 지금 나중에 소개해드리겠지만 이쪽에 이제 뭐 활동하실 수 있게끔 이제 선생님들이 책상으로 쓰실 수 있게끔 이제 책상 대용으로 또 제작을 했고, 하부에는 이제 다 짐이 쏠릴 수 있기 때문에 다 열쇠를 이제 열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수납함으로 이렇게 다 제작이 되었고요. 이쪽에도 수납함, 그리고 이제 상담하는 실, 또 한 가지 또 상담하는 실 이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Cause I'm really in love with you. When I'm looking pictures of you, I remember moments and my heart feels like you. You've been a big surprise. My soul now feels alive. And now I know the thrill to fall in love. 'Cause this is real love. I know it's real love. Now I know that we can.
네, 지금 이제 후면부 이제 뒤쪽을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 이 차량은 뭐 어떤 인테리어가 좀 복잡하게 들어가기보다는 아무래도 차량 실내 공간이 넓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또 여기서 이제 활동하고 상담 받으시기 때문에 공간 활용을 좀 많이 적용을 했고요. 지금 여기 이제 이쪽부터가 이제 전기 시설이 들어가는데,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천장 에어컨 두 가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 220V 지금 에어컨이 지금 저렇게 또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하부에는 이제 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여기는 이제 또 상담하는 공간, 상담 공간마다 이렇게 커튼을 적용해서 이제 조금 분리를 할 수 있게끔, 원래는 저희가 이제 가구나 나무를 이렇게 아예 막는 방식으로 하려고 하다가 그렇게 되면 이제 공간이 조금 많이 좁아 보이다 보니까 벽면 마감을 하고 커튼으로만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쪽 안을 좀 설명을 드리면, 지금 전동 테이블이 이제 적용이 됐는데 아무래도 실내 공간이 한 2평에서 3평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전동 테이블 두 가지를 적용했고요. 이제 52인치 TV 그리고 사운드바, 여기도 지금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하부 같은 경우에 지금 전기 시설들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에 또 실외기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차량 외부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산철 24V 배터리 800A, 그리고 8kW 순수 정현파 인버터, 그리고 태양광 1200W. 그러니까 전기가 정말 full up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뭐 캠핑 가시면 뭐 한 달에 두세 번 이렇게 가신다고 하면 이 차량은 실질적인 이동을 하면서 업무를 보는 차량이기 때문에 365일 중에 300일 정도는 들어가기 때문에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전기를 정말 중점적으로 저희가 제작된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벽 쪽에는 지금 다 이제 벽면을 단열하고 이제 방음될 수 있게끔 다 마감 처리를 했고요. 저 뒤쪽에는 이제 TV랑 에어컨 실외기 밑에 하부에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고, 하단부에는 지금 인버터 그리고 배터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TV 같은 경우에는 뭐 회의를 하실 때 PPT 이제 띄울 수 있는 이제 그 회의 용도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학생들이 이제 뭐 여기서 이제 게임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대화를 하시거나 상담 받을 때 또 쓰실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이 되었습니다. 저희 지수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동식 업무 차량이라든지 예전에 저희가 소방차 이제 그 소방대원들이 휴식하실 수 있는 힐링버스, 이제 또 뭐 파크랜드 본사 차량, 이렇게 많은 차량들을 또 업무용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업무에 관련된 차량들 구조 변경에 관한 거 이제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면 저희 지수캠핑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Cause I'm really in love with you. When I'm looking pictures of you, I remember moments and my heart feels like new. You've been a big surprise. My soul now feels alive. And now I know the thrill to fall in love. 'Cause this is real love. I know it's real love. Now I know that we can fly to any distance, anytime. Real love, I'm feeling real love. In your arms I know I feel like home, and I'll never be alone. There's a beautiful day outside, if you know how to make it shine. You know that I'll be there for you. Because you're everything to me. I'm finally feeling free. All of what I dreamt, and now I find it next to me. I come to understand, this is what I want to share. And that's what happens when we fall in love. 'Cause this is real love. I know it's real love. Now I know that we can fly to any distance, anytime. Real love, I'm feeling real love. In your arms I know I feel like